안녕하세요. 일 강에 이어 이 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에서는 이제 노동관계 법령 개요, 주요 법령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적으로 이제 베트남 노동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어, 베트남 현지 기업 또는 이제 베트남, 어, 한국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청년들의 경우에 제일 궁금한 질문 중에 하나가 어, 우리는 그러면 베트남 노동법을 적용받나요? 아니면 우리나라의 노동법을 적용받나요? 라는 질문일 겁니다. 어, 정답은 베트남 현지 기업에서 채용되어 업무를 하는 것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베트남 노동법이 적용되어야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현지 기업에서 채용되어 이제 근무하시는 여러분의 경우에는 베트남 노동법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용을 숙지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그러면 베트남 노동법은 왜, 어, 필요한가? 라는 이유를 살펴보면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시는 업무가 어, 전문가 또는 이제 중간 관리자로서 어, 실제로 이제 회사와의, 어, 관계에서 중간 가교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노동법을 알아야 회사 내에서 본인의 업무를 보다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어, 숙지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본인의 노동 권리를 찾기 위해서 노동법을 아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제 회사에서 좋은 시기에는 노사가 어, 노동법으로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나 근무하시면서 뭐 근로시간, 임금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거나, 어, 회사가 어려워져서 해고를 하는 등의, 어, 회사와의 분쟁 상황이 발생한다라고 하면, 어, 본인의 권리를 위해서라도 노동법을 숙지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음, 어, 베트남 노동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트남에는 일곱 개의 노동관계 법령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노동법이 하나로 있다가 베트남이 발전하면서 법이 다양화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트남 노사관계의 문제가 이슈화되면서 노동조합법이 제정되고 그 외에 사회보험법이 있고, 어, 직업훈련법에서 변경된 직업교육법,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산업안전보건법과 유사한 노동안전위생법, 어, 베트남 근로자에 대한 해외송출법, 어, 총 일곱 개 법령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 다수 이제 분포하고 있는데, 어, 최근에는 또 이런 법, 노동법이 전면적으로 개정되어서 이를 전반적으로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곱 개의 노동관계법을 법으로 이제 고용노동 관련 모든 사항들을 규정하기 어려워서 다수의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부 시행령은 우리나라 비교할 때 사실상 법률과 동일한 내용을 규정하고 있어서 하위 법령을 숙지해 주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어, 이후에 말씀드릴 내용이 시행령 또는 시행규칙에 있는 내용으로 어, 해당 강의를 통해서 이해해 주시고 향후 구체적으로 필요하신 부분들에 대해서는 찾아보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는 이제 외국인 근로자의 노동 허가에 관한 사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트남에서 이제 외국인 근로자로서 근로를 제공하려고 하면 제일 먼저 노동 허가를 받아야 되고, 그 노동 허가에 따라서 임시 거주 또는 노동 비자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어, 일단 베트남에 이제 크게 노동 허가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관리자, 전문가, 기술자가 있는데, 어, 여러분들은 주로 전문가나 기술자로 취업이 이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법령이 최근 여러 번 개정됐었는데 과거 대비해서 인정 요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졌다는 점이 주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전문가에 해당하기 위한 기준은 사 년제 학사학위 이상 또는 이와 유사한 수준의 학위를 소지하고 근무 예정인 업무와 직책에 부합하는 전문 분야에서 경력이 최소 삼 년 이상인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또는 이제 자격증을 소지하고 최소 오 년 이상의 경력을 보유한 자를 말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기술자의 경우에는 기술 또는 기타 전문에 대한 훈련을 최소 일 년 이상 받고 어, 해당 전문 분야에 근무한 경력이 삼 년 이상인 자를 말합니다. 어, 또는 이제 근무 예정 업무와 직책에 부합하는 업무를 수행한 경력이 최소 오 년 이상인 자를 이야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베트남과 우호적인 관계로 이천십삼 년 한국 베트남 전문가 인정 엠오유를 체결하였고, 이를 통하여 학력이나 경력이 없어도 기술 자격을 소지하거나 어, K-Move 스쿨 수료자의 경우에는 베트남 정부에서 전문가로 인정해서 어, 노동 허가를 발급하였었는데, 이게 이제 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최근 개정된 베트남 근무 외국인 근로자 시행령에서는 엠오유의 효력이 상실되었다고 보고요. 그래서, 어, 전문가 인정 요건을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강화되어 경력이 없는 우리 청년들의 경우에는 베트남 취업의 애로사항이 좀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다음 페이지 근로계약 체결과 관련해 주요하게 알아보면 원칙적으로 우리나라와 유사한 시스템으로 보시게 되면 됩니다. 근로계약은 서면으로 체결하고 두 부 이상 작성해서, 어, 근로자와 사용자가 한 부씩 나눠 가지면 됩니다.
개정노동법에서는 이제 반드시 서면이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와 비슷하게 전자형식으로 근로계약이 가능하도록 바뀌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다만 예외적으로 일 개월 미만의 임시적 경우에는 구두로 계약이 가능한데, 저희 경우에는 일 개월 이상 근무가 다수이기 때문에 서면 또는 전자방식으로 체결해서 향후에 서면으로 작성하지 않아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다툼의 여지를 사전에 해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트남 크게 근로계약의 종류가 하나는 기간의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으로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삼십육 개월 이하의 기간을 정하여 근로계약을 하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근로계약 기간이 이 년을 초과할 경우에 기간의 정함이 없는 무기계약으로 전환된다고 하는데, 통상적으로, 어, 이제 경주기라고 부릅니다. 어, 베트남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와 달리 삼 년 기간 내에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을 체결할 수 있고, 어, 기간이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이 종료된 후에 새로운 근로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계속 근로할 경우에는 계약 종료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기존 계약 내용이 적용되고, 어, 계약 종료일로부터 이제 삼십 일을 경과한 경우에는 기간이 정함이 없는 계약을 체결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근로계약 종료 이후에 새로운 계약, 근로계약을 체결할 경우 일 회 한하여 연장이 가능한다라는 점에서는, 어, 삼 년 플러스 삼 년에서 최대, 어, 칠십이 개월까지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을 운영할 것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 다만 이제 외국인 근로자의 경우에는 일 회 초과에 연장이 가능한데, 어, 노동 허가기간 범위 내에서만 가능하고, 최근 개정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경우에는 외국인 근로자로서 이 년 한도 내에서 일 회에 하나에 연장할 수 있는 점에서 최대 사 년 내에서 근로계약을 체결하여 운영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보시게 되면 수습계약과 관련하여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으로 수습기간에 대해서 기준을 정하고 있지 않는데, 어, 통상적으로 삼 개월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경우에는 이제 수습에 관한 사항들을 우리나라 대비해서 보다 명확하게 좀 정하고 있는데, 우선 수습 적용 대상과 관련해서 일 개월 이상의 근로계약을 설정한 근로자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근로계약서 상의 수습기간 외에, 어, 수습기간 적용 시에는 수습기간과 함께, 어, 사용자 및 근로자에 대한 정보, 뭐 업무 상세 내용, 근무 장소, 업무와 직무에 따른 임금, 임금 지급 방식, 그리고 지급 시기, 뭐 임금에 관한 사항들을 명시하도록 되어 있고, 어, 근로시간과 휴식시간 및 보호장비 등을 작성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사회보험 등의 처리를 위해서 수습계약서를 별도로 작성하는 경우가 있었었는데, 개정됨에 따라서 하나의 계약서 상에서 수습에 대한 사항들을 명시하여 계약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수습기간의 경우에는 이제 일 회, 어, 최대 백팔십 일까지 설정할 수 있도록 개정 법령에서 확대하고 있으며, 업무의 성질 및 복잡성에 따라서 수습기간을 차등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기업법 등에서 이제 법령으로 규정한 관리 직무의 경우에는 백팔십 일 이하, 삼 년제 전문대학 이상의 전문지식 또는 기술 숙련을 요구하는 직무는 육십 일 이하, 이 년제 전문대학 수준의 전문지식 또는 기술 숙련을 요구하는 직무는 삼십 일 이하, 그 밖의 직무는 육 일 이하로 규정하고 있어서 저희의 경우에는 직무마다 뭐 특성은 달라지기는 하겠으나 일반적으로 육십 일 이하의 수습기간을 적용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수습기간 중에 임금은 이제 근로자와 사용자 간의 합의에 따라서 이루어지며 해당 업무에 대한 임금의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책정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수습기간 종료 시에는 근로자를 위해서 이제 사용자가 수습 결과를 반드시 통보하도록 규정하고 있고, 수습기간 중에는 각 당사자는 사전 통지와 이제 보상 없이 수습계약을 해지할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나라에서 이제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사실 여러분의 권익을 결정하는 단계, 첫 단계다 보니까 가장 중요하게 보여질 겁니다. 그래서 물론, 어, 근로계약 체결, 이제 근로계약 작성 과정이 어려울 수는 있을 건데, 향후 여러분들의 회사 생활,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여러분들의, 어, 베트남 생활에, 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에서, 어, 근로계약서 작성 시에 노사가 이제 대등하게 체결될 수 있도록 근로계약 내용을 꼼꼼하게 하거나 전문적인 기관 등을 통해서 사전에 확인하여 근로계약을 체결하길 바라겠습니다. 근로계약의 종료 사유와 관련해서 베트남 노동법에서는 다양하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근로계약 기간 만료, 어, 근로계약에서 정한 이제 직무의 완료 또는 양 당사자의 계약 해지에 대한 동의, 뭐 사망 등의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의사가 아니라 일방적으로 사용자에 의하여 해고되는 것과 관한 내용들을 중요하게 인식하고 관심이 좀 많으실 겁니다. 그와 관련한 사유는 뭐 구 호의 근로자의 징계 해고 또는 이제 십일 호의 사용자의 일방적인 근로계약 해지 부분이 있을 겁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경영상의 해고와 유사한 이 십이 호, 십삼 호에 있는 사용자가 구조, 기술, 경제 사정에 변화가 있거나 또는 기업이 합병하거나 분리 또는 분할로 인하여 해고하는 경우에는 근로자의 의사와 관계없이 근로계약이 종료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러한 해고가 법적 다툼이 발생할 수 있는 요소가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베트남에서 이제 노동법상으로 근로자를 일방적으로 해고 또는 이제 계약 종료하는 문제가 사실상 굉장히 어렵다라고 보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보면 사용자의 일방적인 계약, 근로계약 해지 사유를 보면 어, 근로자가 근로계약의 직무를 완성하지 못한 경우에는 직무 완성 수준에 대한 평가 기준을 규정하고 이를 평가해야 되는 이슈도 있고요. 근로자가 질병 또는 이제 사고로 일정 기간 계속 치료를 받았을 때 그 근로 능력이 회복되지 않은 경우를 보면 기간의 정함이 없는, 없으면 뭐 십이 개월 이상의 치료를 기본적으로 받아야 되는 요건 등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근로계약 종료 또는 해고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해고의 어, 경우에는 이제 부당해고로 인정될 가능성도 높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사용자가 근로계약을 종료할 경우에는 사전통지 의무가 발생합니다. 어, 기간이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의 경우에는 사십오 일 이전에, 그 다음에 삼십육 개월 미만으로 기간이 정함이 있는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삼십 일 전에 근로계약의 해지 통지를 하는 의무가 발생합니다. 어, 기간이 정하고 있는 기간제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 일 사전 통지 의무가 있는데, 사실 현장에서는 사전 통지 의무를 가지고 문제 삼는 경우는 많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게 법적 다툼이 되는데, 사용자가, 어, 실제로 근로자가 이제 여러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고하는 등의 이제 경우가 법적으로 쉽지 않고, 실업률이 적은 이제 베트남에서는 근로자의 취업이 수월한 편이기 때문에, 어, 사용자가 제안하는 이제 계약 해지에 동의해서 이제 사실상 양 당사자가 합의해서 근로계약을 종료하는 경우들이 다수를 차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근로자가 이제 일방적으로 근로계약을 해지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사용자의 일방적인 근로계약 해지 사전 통지 의무를, 의무일수를 준용하는데, 어, 십이 개월 미만 근로계약 시에는 근로자가 최소 삼 일 전에 근로계약 해지 통보를 할 수 있도록 다소 완화하여 규정하고 있어서 사용자와 일부 차이를 보이고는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사전 통, 통보 없이, 어, 근로계약을 해지하는 경우도 별도로 정하고 있어가지고 해당 사유는 이제 대부분이 부당한 행위인 경우에 인정되고 있어서 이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이제 뭐 흔히 이야기하는 경영상 해고 또는 뭐 정리해고라고 할 수 있는 계약 종료 사항 중에 하나인데, 어, 구조 기술 또는 이제 경제 사정의 변화에 따라 근로계약을 종료하고자 할 때 다수의 근로자의, 어, 고용에 악영향을 미치는 경우 노동 사용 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하여야 합니다. 새로운 직무가 발생할 경우에는, 어, 계속 고용을 위한 재교육도 실시하고, 어, 새로운 직무가 없어서 해고할 경우에는 근로자에게 해고수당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징계 해고의 경우에는 절도, 횡령, 도박 등의 행위가 발생하거나, 어, 임금 인상 연기의 징계를 받고, 어, 그 기간 내에서 이제 위반 행위가 반복적으로 발생하거나 정당한 이유 없이 삼십 일 기간 내에, 어, 누적 오 일 또는 삼백육십오 일 기간 내에서 누적 이십 일을 무단 결근한 경우에 등의 상황에서는 징계행위가 발생하여야 이제 징계해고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징계 절차 같은 경우에 집행위원회, 어, 그리고 근로자 등이 참석한 징계회의 또는 징계위원회를 개최해야 되고, 징계회의에 보고서를 작성하여서 징계를 실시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사용자는 근로자의 책임을 입증하고 징계 절차를 준수하여야 하는 것을 고려하면, 어, 절차가 좀 복잡한 부분들이 있고, 어, 실질적으로 현장에서는 이제 양 당사자 간 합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당사자가 일방적으로 이 근로계약을 해지하는 것과 관련해서 철회를 요구할 수 있으나 이는, 어, 문서로 통지하고 상대방의 동의를 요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께서는 이제 법률 위반에서 이제 일방적인 근로계약 해지 또는 해고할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이제 근로자가 복직 또는 별도 상호 합의 등의 절차를 거치며 복직 시에는 근무하지 못한 기간 동안의 임금, 그리고 보험료, 그리고 이제 최소한 이 개월분의 임금을 추가적으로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근로자가 복직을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임금, 보험료, 퇴직금을 별도로 지급해야 됩니다. 어, 또한 이제 사용자와 근로자가 상호가 복직하지 않기로 합의한 경우라고 하면 이 개월의 임금에 별도 합의한 배상금의 최소 이 개월분의 임금 수준을 별도로 지급하는 사-, 상황이 발생할 어, 여지가 있다라는 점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전통지 기간 규정을 위반한 경우에는 사전통지, 에, 하지 못한 이제 기간의 임금 상당액을 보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근로자가 이제 법률을 위반하여 근로계약을 해지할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근로자는 이제 퇴직금을 지급받을 수가 없어요. 어, 노동계약상의 이제 월 임금의 절반과 사전통지기간의 임금에 상응하는 이제 임-, 금액을 보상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추가적으로 직업훈련 계약에 따른 이제 직업훈련 비용까지도 반환해야 될 수 있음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해외 취업자의 경우에는 이제 부당해고 사례보다는 이제 근로계약서 작성, 임금, 뭐 퇴직금을 지급받지 못하는 등의 사례가 오히려 많은 편이기 때문에 부당해고 이슈가 큰 뭐 이슈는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이제 뭐 살펴보면 베트남에는 어, 노사조정관이라고 있는데 개별적 노사, 어, 노동 분쟁에 관해서 조정을 거치도록 하, 어, 하여 분쟁을 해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부당해고에 관한 다툼은 이제 조정 절차를 반드시 거칠 필요는 없어요. 어, 시간만 소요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바로 인민법원으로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베트남의 경우에는 완전 고용의 상태라는 점에서 일부 보상금을 어, 지급하는 등의 이제 양 당사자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실질적으로 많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는 근로계약 및 해고 등에 관한 사항들을 보았고, 다음 강의 때는 여러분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휴가, 임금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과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